사무엘하 19장까지 봉독했습니다. 왜 이렇게 성경 읽을 때 버벅대인지 모르겠어요. 안면재활 제대로 하고 하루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은혜 받으십시오. 뇌터순호 파이팅입니다.
Nice.
아멘.
Amen.
오늘까지 비가 온다 그랬는데 비가 안 와서 다행입니다, 여러분. 근데 확실히 비가 끝이니까 많이 춥네요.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오늘도 파이팅 하십시오. 저도 오늘 센터 가서 또 파이팅 하겠습니다. 여러분, 유산소 끝났습니다. 오늘 가슴을 할까 하체를 할까 하다가 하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항상 아시죠? 익스트림 아르기닌 먹고 거기 이어서 바로 퍼스트 펭귄까지. 하체할 때는 최강의 컨디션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아르기닌, 천연 카페인 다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익스트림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하체 let's go! 오늘도 파이팅 하십시오. 파이팅! 제가 익스텐션 하고 지금 발이 묶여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쉬는 시간에 스트레칭 하는 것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중량 고반복으로 지금 이게 한 10세트째 하고 있는데요. 이러고 지금 발이 묶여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 묶여 있는 저의 수건으로 이용해서 이렇게 해서 쉬는 시간 동안 이렇게 늘려주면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는 한 30초 동안 뒤에 햄스트링을 충분히 늘려주고 쉬는 시간이 끝나면은 또 익스텐션을 바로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쉬는 시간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네토스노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운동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세요. 파이팅! 기절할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맨발로 스쿼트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저는 맨발로 스쿼트를 해보니까 강직이 너무 심해갖고 발가락이 너무 아파요, 지금. 그래서 저는 맨발 스쿼트는 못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맨발 스쿼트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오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제 발바닥을 보시면은 너무 심해요, 강직이.
완전히 지금 통증이 너무 심하고 신경이 쓰여갖고 맨발로는 저는 조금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셔서 맨발 스쿼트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뇌토순호는 맨발 스쿼트가 너무나도 불안정합니다. 참고하세요, 여러분. 오늘 운동 아까 익스텐션으로 다 털었더니 더 이상 못하겠어. 오전 하체 끝! 이제 어깨 운동하고 심하게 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숄더 프레스 마지막 막세트를 끝으로 오늘 운동은 끝을 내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제가 고구마랑 닭가슴살을 싸왔어요. 그래서 프로틴 먹고 오랜만에 도시락으로 점심 먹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뇌토순호 끝까지 시청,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운동 끝났습니다. 일단 프로틴부터 먹고 바로 영양 섭취할 수 있게 도시락을 간만에 싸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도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아멘.
Amen.
전자레인지 결국에 못 찾아서 그냥 먹습니다. 그래도 맛있어. 소고기 패티라서 맛있네. 이렇게 해서 싹 다 챙겨왔습니다, 여러분. 좀 이따 뵐게요. 이우주 데리러 온 거야? 이우주 데리러 온 거야? <laughs> 가짜니? 이러니까 살이 찌지. 이우주 맞아 아니야? <laughs> 이우주 맞아 아니야? 응? 이런 것 좀 먹지 말라 그래, 후추야. 쭈, 집 가야지. <laughs> 안녕. 뭐 그렇게 빤히 쳐다보니? 빨리 와서. <laughs> 왜 그러고 있는 거야? 똥 싸니? 노상방뇨하니? 여러분, 날씨가 좋습니다. 저는 태닝 하러 왔습니다. 태닝하고 오도록 할게요. 12/12 화요일 태닝 끝났습니다. 전등확인 잡으러 뇌토순호 출동하겠습니다. Let's go! 여러분, 태닝 끝나고 왔습니다. 제가 파주 광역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평일 3시, 4시 사이에서는 저는 계속 바로 배차가 됐어요. 파주에서 광역콜 이용하시는 분들은 3시, 4시 사이에 배차 신청하시면 빠르게 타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외부 일정은 끝이 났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백마부대 전두광 잡으러 출동하겠습니다. 백마! 오늘 저녁 남아있는 닭가슴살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예토 수납 끝!
Oh yeah.